안녕하세요, 처럽쓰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거는 제가 조금 있으면은 이제 보홀로 여행을 갈 거예요. 보홀은 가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세부로에서 세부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는 방법하고 보홀로 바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대요. 근데 이제 보홀로 바로 직항으로 가면은 비행기 값이 두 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 세부로 예약을 해놨고, 세부에서 보홀로 오션젯이라는 배를 타고 들어가는데 오션젯을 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예약을 해야 되는 이유는 어, 물론 가서 바로 탈 수도 있는데 예약을 안, 하, 안 했을 때 사람이 많으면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한대요. 그래서 다음 배, 다음 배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계속 기다리는 경우가 발생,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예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글 주소창에다가 오션젯 점 넷이에요. 두 번째 보이시죠? O, O C E A N J E T 점 N E T net 들어갑니다. 오션젯 들어가면, 자, 이게 가장 기본 사이트예요. 기본에 보시면 제일 위에 Book a trip 해서 나오죠. 그래서 이제 제일 첫 번째가 어디서 출발할 거냐에 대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세부시티에서 세부를 선택하고 도착지는 어디냐, 그래서 제일 밑에 보홀 보이시죠? 보홀 클릭을 한 다음에 날짜를 선택을 해줍니다. 뭐 예를 들어 사월 삼십일로 아니면 오월이면 오월. 네, 이 날짜 같은 경우는 한 십오 일 정도, 지금부터 십오 일 동안 예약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인원을 저는 원래 두 명인데 그냥 한 명만 해서 예약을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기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원하는 시간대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가장 좀 경쟁률이 높은 게 여섯 시래요. 그러니까 여섯 시에 타시려는 분들은 무조건 이제 예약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자, 보면은 오백 페소가 있고 천 페소가 있어요. 이거 오픈 에어 요거는 솔직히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비즈니스 클래스 같은 경우는 위에 이제 에어컨도 나오고 의자 간격도 넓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계산기로 비교를 해보면 오백 페소면 만 천 원 정도 되죠. 천 페소면 얼마야? 이만 이천 원. 만 천 원, 이만 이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만 천 원 차이인데, 이거를 우리가 직접 이렇게 예약하는 건 왜냐, 또 우리나라에서 대행으로 해주는 데가 있어요. 대행에, 대행하는 데다가 맡기면은 일 인당 만 칠천 원을 받아요. 비즈니스는 이제 그 두 배 삼만 사천 원을 받죠. 근데 여기서 하면은 만 천 원에 하니까 한 육천 원 세이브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인당. 그래서 뭐 비즈니스 클래스로 예약을 하고, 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Continue Booking. 이렇게 다음 화면으로 넘어왔으면 일 오른쪽에 화살피, 화살표 표시가 있어요. 자, 일 오른쪽에 화살표 표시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여기부터 진행을 해야 돼요. 지금 밑에 거서부터 정, 작성을 하면은 다시 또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last name 보람을 입력해 줍니다. 제 이름이 정보람이니까 first name 정입니다. 정 입력해주고 middle name, 한국인들은 중간 이름이 없죠. 패스, age, gender, 남자는 M, 여자는 F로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밑에 내용하고 동일하게 카피해서 하면 자동으로 입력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또 나라를 입력을 해 주세요. 자, K, Korea, Korea Republic of South Korea 입력해 주시고 mobile number가 떠요. Local only라고 나오는데 어, 한국인들은 거기서 유심을 받지 않는 한 나오지 않죠. 번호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국 번호를 입력을 해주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 한국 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삼, 사. 자, 임의로 입력을 하고 email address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메일을 동일하게, 밑에는 이메일을 다시 한번 확인차 입력을 하는 거예요. 체크해주고 부킹을 누릅니다. 부킹을 누르면 adult에서 확인 한번 해주시고, 자, 확인해 주신 다음에 credit card로 눌러주세요. 뭐 나와 동일하다, 동일하고 눌러주시고 주소까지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자, 결제 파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비자를 입력을 해주시고 위에 card number, 유효기간, security code 보이시죠? 사진에 보이는 거 이일공 저 자리에 있는 세 자리를 입력을 하시고 pay를 누르면 결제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카드 비자를 입력했더니 현대카드 사이트 쪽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결제를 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결제를 하면은, 자, 여러분 결제하면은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아이디 해서 이렇게 나오고 날짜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건 제가 이제 결제를 한 사이트예요.
아이쿠, 엎어졌어. 괜찮아? 멍멍이 소리다. 멍멍이 나온다. 안녕.
그래서 이거를 출력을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와 여기를 출력을 해서 가져가시면 돼요. 출력물을 제출할 때 여권하고 같이 제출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방식으로는 네이버에 네이버 카페 중에 보홀 여행클럽이라는 곳이 있어요. 보홀 여행클럽 안에 보시면은 오션젯 왕복 티켓을 여기서 발권이 가능해요. 오늘 날짜가 사월 이십이일인데 오월 이십이일까지 발권 가능하다고 이제 나오죠. 여기서는 수수료를 조금 받는데 오십 페소 받아요. 오십 페소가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천백 원이에요. 천백 원에 수수료 굉장히 저렴하게 하죠. 그래서 여기는 계좌로 입금을 하고 시간대를 이제 말해서 여기서 직접 해주시는 거니까 보홀 여행클럽이라는 카페에서도 구-, 그 예약 대행을 해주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상으로 세부에서 보홀로 가는 오션젯 직접 예약하기 이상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이상 철없어였습니다.